한전 KPS는 2022년 종합청렴도 1등급 달성과 청렴한 문화조성 선도기관으로 도약하기 위해 반부패 청렴 활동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장 김홍년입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은 공직생활을 잘 할 수 있는 길은 두려움이라고 하였습니다. 정의와 법을 두려워하고 상관과 백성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간직하면 방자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허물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사리사욕에서 벗어나 공평하게 일을 처리하는 공직자의 자세를 잃지 않고 아무리 작고 사소한 것이라도 불의한 행위를 하지 않도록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청렴한 한전 KPS를 구현하는 길입니다. 저는 이번 원앤온리 청렴 공약으로 직원들의 작은 소리까지 직접 듣고 답하는 청렴 제안함을 운영하여 직원 여러분들과 직접 소통하겠습니다. 지난 21년 권익위 청렴도 조사에서 인사, 예산 부분에 대한 문제로 청렴도가 한 등급 하락하였습니다. 직원 여러분들이 인사, 예산 등 회사 제도 전반에 대한 개선 의견이나 건의사항을 청렴 제안함을 통해 제안해 주시면 반영하여 개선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상임감사 강동신입니다. 이번 원앤온리 청렴공약 챌린지는 본사 및 전 사업소 노사가 함께 참여하여 임직원의 자발적인 참여와 관심을 유도하기 위한 활동으로 모두가 동참하여 전 직원이 공감하고 함께하는 우리 회사만의 혁신적인 청렴 문화를 조성하고자 함입니다. 청렴을 실천하려는 이러한 작은 노력들이 작은 변화를 만들고 작은 변화는 하나하나 모이고 쌓여 더 공정하고 더 청렴한 한전 KPS를 만들 것입니다. 저는 이번 원앤온리 청렴 공약으로 우리 회사를 이끌어갈 진취적이고 열정적인 MZ세대들과 함께 소통하는 청년에게 청렴을 듣는 청청청 소통을 시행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전 KPS 노동조합 위원장 장종인입니다. 회사의 문화는 단기간에 바꿔지는 것이 아닙니다. 청렴하다라고 외친다고 해서 청렴해지는 것 또한 아닙니다. 나의 행동을 보며 나를 판단하듯 누가 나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며 일을 한다면 숨기고자 하는 마음 또한 사라질 것입니다. 저는 지난 2년 반 동안 노동조합 소통의 공간을 만들어 운영하고 가입한 3천여 명의 조합원들에게 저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노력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활동 영역에 제한이 있어 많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것이 아쉽고 나름 일정 때문에 많은 소통을 하지 못한 것이 죄송할 따름입니다. 청렴은 회사의 문화와 함께 바꾸어져야 합니다. 그 변화의 주체로서 이번 원앤온리 청렴 공약으로 기존 노동조합 소통의 공간을 활용하여 매월 초에 회사의 문화, 청렴 등에 관련된 주제를 선정 공포하고 직원들과 소통 후 그 내용을 모바일 청렴 카드에 담아 직원들과 공유하여 회사 청렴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영지원본부장 이진호입니다. 청렴은 거창하거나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평소 일터나 가정, 일상생활에서 아주 작은 규범이라도 솔선수범해서 지키고 공직자의 기본 가치에 충실한다며 그것이 곧 청렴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원앤온리 청렴 공약으로 직원 여러분들의 청렴 마니또가 되어 임원들의 청렴 의지와 메시지를 전달하고 소통하는 가교 역할을 하겠습니다.
발전안전사업본부장 부사장 홍상국입니다. 청렴은 남이 보든 보지 않든 자신을 속이지 않고 떳떳하고 진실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업무를 할 때 자신에게 묻고 비추어 한 점 부끄럼 없는 일처리를 한다면 안전도 품질도 더불어 완벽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원앤온리 청렴 공약으로 매주 Happy Family Day인 수요일 6시에 본사 처실을 방문, 팀장님들과 함께 퇴근하여 일과 삶의 균형을 제고하고 직원들의 행복 증진을 위한 청렴 공약 이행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원전 사업본부 부사장 황인옥입니다. 청렴한 조직 문화가 정착되어 청렴이 생활화된다면 잘못된 관행으로 갈등하는 일이 사라지고 상호 존중과 배려의 청렴한 조직 문화로 행복한 일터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번 원앤온리 청렴 공약으로 원전 사업본부 산하 처소장님들이 하계 휴가를 5일 이상 사용하도록 적극 권장하겠습니다. 고위직에서부터 솔선수범하여 직원들 하계 휴가 사용 시 눈치 보는 관행을 없애고 행복하고 청렴한 일터를 만들겠다는 청렴 공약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노사감 청렴 거버넌스. 노동조합, 회사, 감사실이 함께 청렴문화 확산과 정착을 위해 협력함으로써 부조리한 관행 철폐와 임직원의 고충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등 고위직의 청렴 실천 의지를 표명하였습니다. 찾아가는 반부패 청렴데이. 지난 4월부터 7월 본사 및 사업소 61개소를 방문하여 진행되었습니다. 회사 청렴 정책 및 청렴도 현황을 소개하는 찾아가는 청렴 클래스. 사업소 노조위원장님과 처소장님과 함께한 현장 소통, 노사감 간담회, 외부 고객 대상 소신 있는 간담회를 시행하여 의견 청취와 부패 및 부정신고, 신고자 보호 제도 등을 교육하여 회사의 청렴 의지를 전파하였습니다. 청청 포럼, 청년에게 청렴을 듣다. 전국 각 사업소에 MZ세대 직원 75명으로 구성된 반부패 청렴협의체를 구성하여 자유로운 소통으로 MZ세대들의 의견을 회사 정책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전 계층에서 수용성 높은 우리 회사만의 청렴문화 조성으로 앞으로도 청렴소통 창구로서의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원앤온리 청렴공약 챌린지. 하나 되어 함께하는 한 가지 청렴공약 챌린지라는 뜻으로 전 직원이 함께하고 실천하는 한전 KPS의 청렴문화 조성을 위해 시행되었습니다. 고위직부터 신입사원까지 76개의 본사 전처실 사업소가 반부패 청렴 공약을 설정하여 부패 취약 분야를 파악하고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장님, 감사님, 노동조합 위원장님을 비롯한 임원들도 동참하여 우리 회사 청렴문화 개선을 위한 개인별 청렴 공약을 설정하며 청렴 의지를 다졌습니다. 원앤온리 챌린지를 통해 한전 KPS만의 청렴 문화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청렴을 실천하려는 우리의 이러한 노력들이 지속 가능한 청렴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한 기반이 되고 더 공정하고 더 청렴한 한전 KPS를 만들 것입니다. 청렴한 KPS, 우리 함께 만들어요.